안녕하세요, 로프드라이브입니다. 오늘 탁구잡담 주제는요, 스티가사의 셀렐로 우드라는 라켓을 여러분들에게 좀 소개를 시켜드리려고 하고요. 이 라켓 같은 경우에는 제가 아는 그 지인이신 리누스님이 제가 쉐이크에 관심이 있다고 해서 저에게 지급을 해주신 라켓이고요. 이 라켓 같은 경우에는 스티가에 굉장히 유명한 라켓들이 많이 있죠. 특별히 클래식군들, 오펜시브 클래식, 올라운드 클래식, 그리고 클리퍼, 우드 라켓이 있고요. 그 라켓에서 대부분 지금의 라켓들이 다 나왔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리고 특별히 림바 표층이 스티가에서 굉장히 좀 잘 사용하는 표층인데, 이 림바 표층을 기반으로 한 여러분들이 잘 알고 있는 뭐 코르벨이나 혹은 그 외 여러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대부분의 라켓의 구조는 바로 이 스티가사의 라켓, 특별히 오펜시브 클래식과 올라운드 클래식에서 나왔다라고 보아도 무방합니다. 거의 뭐 탁구 라켓의 그 뿌리라고 할 수 있죠. 특별히 저는 그 중펜을 쓰면서 오펜시브 클래식을 굉장히 좋아했고요. 그것이 나중에 발전을 해서 DH사에서는 그 허리케인 킹서부터 해서 허리케인 시리즈로 이제 발전을 하게 되었고, 그리고 버터플라이에서는 뭐 코르벨이라는 라켓, 그리고 그 외에 여러 이제 브랜드를 통해서 각각의 그 베스트셀러가 되어지는 라켓들로 이제 발전을 하게 되었는데요. 저는 중펜에서는 오펜시브 클래식을 좋아했지만 만약 제가 쉐이크로 바꾼다면 제가 꼭 사용해보고 싶은 두 라켓이 있었어요. 플러스 그리고 주력으로 제가 또 사용할 라켓, 이렇게 총 세 가지 라켓이 있는데요. 우선 주력으로 사용을 하려고 했었던 라켓은 프리모라치 카본, 제가 몇 번 이야기를 드렸는데 제 나름대로는 좀 의미 있는 라켓이기 때문에 만약 쉐이크로 바꾸면 그걸 이제 주력으로 좀 사용을 하려고 생각을 했었고, 그리고 또 제가 그 쉐이크로 바꾼다면 꼭 제가 그 라켓들은 한번 소장하면서 좀 진중히 좀 쳐보고 싶다라고 생각했던 라켓이 바로 스티가사의 올라운드 에볼루션이라는 라켓과 그리고 니타쿠사의 그 테너라는 라켓, 이 두 개는 우선 중펜으로 나오질 않았고요. 그리고 중펜으로 또 치기에는 뭔가 좀 우선 테너 같은 경우에는 무게가 좀 있고, 올라운드 에볼루션 같은 경우에는 반발력적인 부분에 있어서 좀 아쉬움이 또 있는 뭐 그런 라켓이긴 하지만, 쉐이크에서는 한 또 그 획을 그은 특별히 테너 같은 경우에는 바이올린 그리고 어쿠스틱서부터 이어져 오는 그 시리즈들 중에서 뭔가 합판류에서는 반발력도 굉장히 강하면서도 제가 괜히 그 끌리더라고요. 하지만 그거 말고 또 하나 그 올라운드 에볼루션 같은 경우에는 워낙 이제 탁구 역사에서 굉장히 중요한 라켓이기 때문에 제가 한번 이건 꼭 쓰고 싶다. 그 중팬에서는 뭐 아시는 분들 아시는 제가 자주 이야기를 드렸지만 오펜시브 클래식 같은 경우에는 제가 소장한 라켓만 한 13자루 정도 되고요. 그 13자루 중에서 특별히 10자루 같은 경우에는 한 번에 그 구입을 해서 전부 다 테스트를 해서 그 중에 좀 마음에 드는 거 두 자루 외에는 전부 다 팔고, 그리고 계속 이제 사용을 했었던 그걸 이제 탁구 카페의 붉은돼지님에게 또 이렇게 나눠드리고 했는데, 어쨌건 그 정도로 이제 오펜시브 클래식에는 굉장히 좀 애정이 있어요. 다만 이제 STIGA 라켓 같은 경우에 개별 편차가 좀 있기 때문에 요런 테스트를 갖다가 좀 해서 그 중에서 좀 좋은 라켓을 뽑는다면 정말 좋거든요. 그리고 또 클래식군 굉장히 좀 오래된 최소한 20년 이상 된 그런 라켓들 같은 경우에 굉장히 명품 이상의 명품의 라켓들이 있어요. 근데 어쨌건 뭐 이런 것들 다 고려했을 때 올라운드 에볼루션 같은 경우에는 저에게는 좀 로망인 라켓이었어요. 네. 근데 그 올라운드 에볼루션을 그 현대적인 감각으로 제 이제 해석해서 나온 라켓이 바로 이 셀렐로 우드 라켓입니다. 이 셀렐로 우드 같은 경우에는 특성치가 반발 88이에요. 그러니까 보통 90, 90 같은 경우가 표준이라고 보고, 코르베 같은 경우에 91, 2, 뭐 요 정도 급이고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잘 알고 있는 뭐 허리케인 롱 5, 최근에 이제 뭐 그런 이너 파이버 구조의 라켓들은 92 정도, 그러니까 카본이지만 드라이브에 특화되어 있는 반발력이 그렇게 강하지 않은 그런 라켓들은 92 정도를 갖다 유지를 하고요. 코르벨 같은 경우에도 비슷하고, 여러분들이 대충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고, 다만 이제 오펜시브 뭐 클래식이나 올라운드 클래식과 같은 클래식군 같은 경우에 특별히 올라운드 계열의 라켓들 같은 경우에는 80 언저리에 있는 라켓들도 있어요. 네, 근데 이 라켓은 88이기 때문에 보통 표준적인 그런 반발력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두께는 5.5mm고요. 올라운드 에볼루션 같은 경우에는 사실 이거는 이제 표층이 그 림바예요. 보시면은 굉장히 좀 멋스럽게 자글자글 좀 이렇게 마치 불이 이렇게 타오르듯이 유선형으로 이렇게 물결 모양처럼 이렇게 쳐져 있는 게 개인적으로는 굉장히 좀 예쁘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표층은 림바, 그리고 원래 올라운드 에볼루션 같은 경우에는 중간이 아유스인데 요거는 좀 진하죠. 이거는 아마 마호가니로 예상이 됩니다. 마호가니로 예상이 되고, 그리고 뭐 중간 같은 경우에는 뭐 동일한 목재인 것 같고요. 마호가니로 아마 교체를 한 이유는 아유스에 비해서 좀 더 단단한 그런 좀 더 반발이 있는 그런 소재를 통해서 최근에 셀렐로 이제 cellular 볼에서 이제 플라스틱 공으로 바뀌면서 공이 좀 더 커지고 그리고 또 무게도 더 무거워지고 반발력도 좀 더 떨어지다 보니까는 라켓 자체의 반발력을 갖다가 주기 위해서 이 라켓을 만든 것 같고요. 보통은 그 올라운드급 라켓은 반발 85 정도로 이제 대부분 이제 좀 규정을 갖다 하고 있는데 이건 88이기 때문에 사실 오펜시브급의, 그러니까 공 자체를 갖다가 공격적으로 뿌리기에 좋은 라켓의 계열에 들어가기는 하지만 전체적인 구성은 이제 올라운드 에볼루션의 그 계보를 갖다 잇고 있고요. 요 지금 라인 두 개가 이렇게 그려져 있는 것도 올라운드 에볼루션의 어떤 디자인을 이어주는 하나의 좀 비슷한 그 디자인의 구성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그리고 55.5mm이기 때문에 굉장히 얇잖아요. 굉장히 낭창거리는 그 부드러움 감각 같은 경우에는 80 정도로요. 여러분들이 생각하셨을 때 이거 너무 부드러운데 할 정도로, 하지만 그 스티가 라켓들을 쳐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그 휘청휘청하는 목재가 맞지 휘어 들어가는, 그러다가 어느 순간에 착 하고 공을 갖다 휘어가면서 잡혔다가 딱 뿌려주는 그 감이 또 재미있어서 이 스티가사의 매니아이신 분들은 스티가 라켓만 치죠. 저도 한동안 계속 스티가의 매니아로서 여러 라켓들을 갖다 소지하고 있고 지금도 소지하고 있는데요. 이 셀렐로 같은 경우에는 그런 또 부드러움 중에서도 굉장히 또 부드러운 라켓으로 통해요. 네. 요 라켓 같은 경우에 또 렌즈도 굉장히 강렬하죠. 무광인데 굉장히 좀 강렬한 빨간색의 알루미늄 렌즈를 지금 채택을 했고요. 보시면 사실 스티가 같은 경우에는 마감은 좀 거칠거칠해요. 네, 그립 같은 경우에도 보면 좀 거칠거칠해요. 이렇게 동그랗게 이렇게 매끈하게 그런 느낌이 아니라 좀 이렇게 보시면은 요런 데도 이렇게 막 거칠거칠한 게 느껴지죠. 해서 스티가 라켓은 사셔서 아주 고운 사포로 한 번씩 이렇게 그립을 다듬어 주시는 분들도 계세요. 네.
이 셀렐로 같은 경우에 제가 오늘 소개시켜드린 이유는 이 라켓 같은 경우에는 탁구 역사에서 굉장히 중요한 올라운드 클래식 혹은 올라운드 에볼루션의 계보를 잇는 라켓임에도 불구하고 최근에 이제 탁구를 시작하신 분들은 올라운드 에볼루션이 뭔지 올라운드 클래식이 뭔지 잘 모르시는 분들 계셔서 한번 소개를 시켜드렸고요. 또 하나는 그런 역사적인 라켓을 현대적으로 좀 풀어 해석했는데 최근에는 이제 inner ALC 라켓들이 유행을 하고 특수 소재들이 유행을 하고 합판들이 뒤로 밀리면서 특히나 그 오펜시브 계열의 뭐 예를 들면 코르벨, 뭐 오펜시브 클래식은 워낙 이제 느린 라켓으로 인식이 되니까 뭐 코르벨 정도의 라켓들도 이제는 많이들 사용을 안 하죠. 네, 합판에 대해서 파워가 좀 부족하다라는 인식이 있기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 저는 개인적으로 동호인들 아직까지 코르벨 써도 뭐 충분히 뭐 메리트 있는 경기 운영을 할 수 있는 라켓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뭐 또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은 저도 최근 들어가지고는 이제 이너 파이버 구조의 알레이트 카본류의 라켓들, 뭐 예를 들면 프로 ALC나 뭐 그와 비슷한 라켓들을 갖다 주로 사용하기 때문에 그런 라켓들이 유행하고 있는 현재의 분위기에서 오겨 합판, 특별히 코르벨류는 인기가 예전만 못하고요. 그리고 이거 같은 경우에는 특히나 올라운드 라켓을 기반으로 한 라켓이기 때문에 더더군다나 인기가 없어서 스티가의 공식 수입업체인 탁구닷컴에서조차도 홈페이지에 셀렐로 우드는 찾아볼 수가 없어요. 옛날 라켓들도 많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셀렐로 우드는 없더라고요. 네. 근데 인터넷에서 셀렐로 우드를 갖다 쳐보니까 68,000원에 나오는데 뭐 가격은 우선 착하고, 그리고 이 라켓 같은 경우에 아직 저도 시타를 해보지는 못했는데 굉장히 그 수치가 매력적인 수치예요. 여러분들 혹시 뭐 경기를 떠나서 한번 손맛을 보고 싶다. 네. 물론 경기를 하기에도 굉장히 좋은 그런 성능을 보여줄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 이 라켓 같은 경우에는 한 방으로 째기에는 반발이나 뭐 여러 가지 특성적인 부분에서 조금 요즘 그 전진해서 뭐 째는 뿌리는 그런 라켓들에 비해서는 좀 힘이 딸릴 수 있지만은 올라운드 에볼루션의 계보를 잇기 때문에 어떤 플레이적으로 루프 혹은 연결해서 찬스볼이 나왔을 때는 스매싱으로 끝내거나 혹은 블록이나 어떤 스톱 여러가지 다채로운 올라운드 기술들을 통하여 탁구를 조금 더 재미있게 운영할 수 있기에는 아마 최적화된 라켓이라고 보고요. 특별히 중간층 두 번째 층이 마호가니라는 아주 반발력이 있는 목재를 사용했기 때문에 아무래도 좀 부족하다고 하지만 임팩트를 실었을 경우에는 충분한 또 파워가 나와주지 않을까라는 기대를 하게 됩니다.
오겹 합판 중에서도 얇은 라켓 축에 속하기 때문에 뭐 어떤 이제 또 매력을 갖고 있는지는 차차 써보면서 이제 알아봐야겠지만, 여러분들도 혹시 정말 재밌는 라켓 한번 이렇게 찾고 계신다면 셀렐로우드도 한번 관심을 가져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생각보다 구하기가 쉽지 않고 또 파는 것도 많지 않기 때문에 이 라켓은 네, 여러분들에게 우선 소개시켜주는 <laughs> 정도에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이렇게 보니까는 실제로는 더 멋있는데 이렇게 지금 카메라로 저도 보면서 찍고 있거든요. 진짜 예쁘네요. 빨간색 이 셀렐로라고 쓰여진 렌즈와 그리고 이 antique한 이 그립 디자인, 거기에 옆에 다이아몬드 터치, 다이아몬드 터치는 이제 이 표면 같은 경우는 이렇게 완전 깨끗하게, 지금 이렇게 봤을 때는 이렇게 림바 표층이 이렇게 파인 것처럼 보이지만 이렇게 옆으로 이렇게 보면은 완전 매끈하거든요. 완전 매끈해서 이 중간에 이렇게 했을 때 드르르 이렇게 하는 게 거의 최소화 되어진 그걸 갖다 이제 완전 그라인드로 완전 깨끗하게 이렇게 평평하게 나라시를 갖다가 잘 잡은, 죄송합니다. 요즘 일본과의 관계가 안 좋은데 일본말 써서 어쨌건 뭐 그런 그 기술이에요. 굉장히 좀 저 개인적으로는 요 라켓을 제가 받고서 굉장히 기뻤어요. 원래 올라운드 에볼루션을 갖다가 꼭 이제 나중에 만약 쉐이크로 전향을 성공하면은 구해서 사용을 하겠지만은 그 전에 우선 이 라켓이 저한테 있다라는 것만으로도 굉장히 마음이 행복해지는 그런, 보기만 해도 좋은 어떤 탁구의 한 그 역사적인 획을 그은 라켓의 현대적인 또 제 해석을 한 라켓이기 때문에 저에게는 굉장히 좀 특별한 라켓이어서 여러분들에게 한번 소개시켜 드렸으니까요. 한번 관심 가져주시고, 생각보다 여러분들 라켓들이 유행하는 라켓, 유명한 라켓 혹은 여러분들이 보기 쉬운 라켓뿐만 아니라 여러분들이 쉽게 보지 못하더라도 역사적으로 굉장히 좀 의미 있는 라켓이거나 성능적으로, 개성적으로 굉장히 좀 좋은 라켓들이 있으니까요. 여러분들 평상시에 자주 보기 어려운 라켓이더라도 제가 혹시 여러분들이 꼭 요 라켓만큼은 좀 알았으면 좋겠다 싶은 라켓들 종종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늘도 말이 길었는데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저는 지금까지 루프드라이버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다시 한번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